하나님 나라의 백성인 하백 여러분, 하백의 성경 아카데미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이 시간은 성경신학 22강 시간입니다. 내용은 부활에 대한 성경신학은 무엇인가? 제이슨 두루치 신약학자를 통해서 들어봅니다. 예수님이 영광으로 부활한 것은 새 창조의 계시이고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를 해방시켜 죄 아래 갇혀 영원히 죽어야 할 운명에서 벗어날 수 있게 해주었다는 점에서 하나님이 처음으로 인간을 창조한 것 다음으로 인류사에서 가장 결정적인 사건입니다. 구약 성경은 그리스도가 고난을 받고 제3일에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날 것과 죽은 자 가운데서 먼저 다시 살아나사 이스라엘과 이방인들에게 빛을 전하실 것임을 미리 알았습니다. 그렇다면 구약 성경은 제3일의 부활을 어디에서 말하고 있는 것인가? 구체적인 구약 본문을 직간접적으로 인용하는 신약 본문을 면밀하게 살펴보게 되면 새 창조가 계시된 바로 그 시기에 살았던 사람들이 구약 성경이 어디에서 부활, 의인과 악인의 부활에 대해 말하고 있다고 보았는지를 알 수 있는 최초의 단서를 얻을 수 있습니다. 이제 부활에 대한 구약 본문을 직간접적으로 인용한 신약 본문과 구약 성경과 제3일 부활의 모형, 그리고 신약 성경과 부활에 대해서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부활에 대한 구약 본문을 직간접적으로 인용한 신약 본문입니다. 사두개인들은 부활을 믿지 않았습니다. 반대로 예수님은 하나님이 모세에게 나는 아브라함의 하나님이요 이삭의 하나님이요 야곱의 하나님이로라 하신 말씀을 읽어보지 못하였느냐? 하나님은 죽은 자의 하나님이 아니요 산 자의 하나님이시라는 의미가 내포되어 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또한 예수님은 하나님이 자기에게 심판할 권한을 주었다고 단언할 때 다니엘서 1장 2절을 직접적으로 인용해 무덤 속에 있는 자가 다 그의 음성을 들을 때가 오나니 선한 일을 행한 자는 생명의 부활로, 악한 일을 행한 자는 심판의 부활로 나오리라고 말하셨습니다. 나중에 바울은 가이사랴에서 벨릭스 총독 앞에서 자신을 변호할 때 똑같은 구약 본문을 간접적으로 인용해 이 도를 따르는 자, 즉 그리스도인은 의인과 악인의 부활이 있으리라고 한 하나님께 소망을 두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사도행전으로부터 베드로와 바울은 시편 16편 10절과 11절이 그리스도의 부활을 직접적으로 예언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사도행전 2장 25절 31절과 13장 34절 35절 말씀을 보시게 되면 내 영혼을 스올에 버리지 아니하시며 주의 거룩한 자를 멸망시키지 않으실 것임이니이다 를 인용하고 다윗이 미리 본고로 그리스도의 부활을 말한 것이라고 설명합니다. 바울도 시편 2장 7절과 이사야 55장 3절을 인용했습니다. 사도행전 13장 32절에서 37절 말씀입니다. 우리도 조상들에게 주신 약속을 너희에게 전파하노니 곧 하나님이 예수를 일으키사 우리 자녀들에게 이 약속을 이루게 하셨다 함이라. 시편 둘째 편에 기록한 바와 같이 너는 내 아들이라 오늘 너를 낳았다 하셨고, 또 하나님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그를 일으키사 다시 썩음을 당하지 않게 하실 것을 가르쳐 이르시되 내가 다윗의 거룩하고 미쁜 은사를 너희에게 주리라 하셨으며, 또 다른 시편에 일러스되 주의 거룩한 자로 썩음을 당하지 않게 하시리라 하셨느니라. 다윗은 당시에 하나님의 뜻을 따라 섬기다가 잠들어 그 조상들과 함께 묻혀 썩음을 당하였으되 하나님께서 살리는 이는 썩음을 당하지 아니하였나니. 끝으로 고린도전서 15장 54절 58절에서 바울은 이사야 25장 8절과 호세아 13장 4절을 상기시키면서 하나님이 죽은 신자와 살아있는 신자의 썩어질 죽을 몸을 썩지 않고 죽지 않을 몸으로 변화시킴으로써 사망을 이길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이 썩을 것이 썩지 아니함을 입고 이 죽을 것이 죽지 아니함을 입을 때는 사망을 삼키고 이기리라고 기록된 말씀이 이루어지리라. 사망아 너의 승리가 어디 있느냐? 사망아 네가 쏘는 것이 어디 있느냐? 사망이 쏘는 것은 죄요, 죄의 권능은 율법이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승리를 주시는 하나님께 감사하노니 그러므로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견실하며 흔들리지 말고 항상 주의 일에 더욱 힘쓰는 자들이 되라. 이는 너희 수고가 주 안에서 헛되지 않은 줄 앎이라. 이사야는 여호와가 사망을 영원히 멸하시고서 스스로 구원자가 되실 것이라고 선포했지만 하나님은 처음에 호세아를 통해 한 반문들 속에서는 그런 소망을 전혀 제시하지 않았습니다.
호세아서 13장 14절입니다. 내가 그들 즉 에브라임을 스올의 권세에서 속량하며 내가 그들을 사망에서 구속하겠다. 사망아, 네 재앙이 어디 있느냐? 스올아, 네 멸망이 어디 있느냐? 이제는 내게 동정심 같은 것은 없다. 나더러 그들의 몸값을 치르고 그들을 죽음에서 살려내란 말이냐. 하지만 하나님은 언제까지나 멀리 계시는 분이 아니십니다. 하나님이 그들을 찢어놓았지만 궁극적으로는 그들을 고칠 수 있는 분도 오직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그들을 움직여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와 그들의 왕 다윗을 찾게 할 것이었고, 그들이 자신들의 왕적인 대표자의 그늘 아래에서 피난처를 발견할 때 자신들의 배교를 고칠 것이었습니다. 이렇게 해서 바울이 선포했듯이 우리 주 그리스도의 승리로 말미암아 사망의 독침은 제거될 것이었습니다. 이제 구약 성경과 제3일 부활의 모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신약 성경이 제3일의 부활과 관련해 직간접적으로 인용한 위의 구약 본문들 중 제3일의 부활을 언급하고 있는 것은 하나도 없지만 예수님과 바울은 둘 다 그리스도가 제3일에 부활하게 될 것이라는 사실은 구약 성경에 기록된 것이고 성경대로 된 것임을 강조합니다. 따라서 우리는 제3일의 부활을 미리 보여주는 모형을 찾아보아야 할 것 같고, 여기에서 우리의 관점을 넓히면 그 밖에 다른 몇몇 본문도 신약 성경의 주장을 위한 근거가 될 수 있습니다. 우리는 성경 전체에 걸쳐 시기적으로 나중 것에서 시작해서 앞선 것으로 나아가며 이것을 살펴볼 것입니다. 첫째, 예수님은 자기가 장차 부활하게 될 것을 요나가 물고기 배에서 건짐을 받는 부활과 비슷한 사건과 비교하셨습니다. 요나가 밤낮 사흘 동안 큰 물고기 뱃속에 있었던 것 같이 인자도 밤낮 사흘 동안 땅속에 있으리라. 예수님은 요나 이야기를 모형론적으로 읽어서 이 이야기가 자신이 고난을 받고 높아질 것과 자신의 부활이 먼저 심판을 받고 그 후에 거기에서 건짐을 받는 방식으로 이루어지게 될 것임을 알리는 것으로 보았습니다. 둘째, 호세아는 포로 생활이 끝나게 될 것에 대한 자신의 이전의 예언에 의거해서 이스라엘의 포로 생활의 끝은 3일 후에 부활 같을 것이라고 선언했습니다.
호세아 6장 1절에서 3절 말씀입니다. 오라, 우리가 여호와께로 돌아가자. 여호와께서 우리를 찢으셨으나 도로 낫게 하실 것이요 우리를 치셨으나 싸매어 주실 것임이라. 여호와께서 이틀 후에 우리를 살리시며 셋째 날에 우리를 일으키시리니 우리가 그의 앞에서 살리라. 그러므로 우리가 여호와를 알자. 힘써 여호와를 알자. 그의 나타나심은 새벽빛같이 어김없나니 비와 같이 땅을 적시는 늦은 비와 같이 우리에게 임하시리라 하니라. 선지자들이 그리스도가 이스라엘 백성의 이름을 지니고 이스라엘을 대표해 이스라엘 민족과 그 밖에 다른 열방에 속한 사람 중 몇몇을 구원하게 될 것임을 분명히 한 것은 의미심장합니다. 호세아서의 끝부분에서 호세아는 복수의 사람들을 단수의 이스라엘과 결부시키고 그들이 이스라엘 아래에서 피난처를 발견하게 될 것이라고 말함으로써 한 사람 그리스도와 많은 사람을 그런 식으로 연결시키는 것으로 보입니다. 따라서 제3일에 그리스도가 부활하심으로써 그리스도 안에 있는 참 이스라엘은 생명으로 부활하게 됩니다. 이제 신약 성경과 부활입니다. 예수님의 구약 성경이 미리 보여주고 대망한 것을 성취했음을 부각시키려고 사복음서는 모두 예수님이 죽은 자 가운데서 육체로 부활한 이야기로 끝나고 신약 성경의 나머지 부분도 예수님의 부활을 세계사를 바꾼 분수령이 된 사건으로 묘사합니다. 예수님의 부활은 한 주간의 첫날에 일어나고 이것은 새 창조의 계시를 상징합니다. 예수님의 부활은 예수 그리스도가 의로운 분이고 만유의 주이자 심판자라는 것을 확증해 줍니다. 예수님의 부활은 모든 믿는 자의 칭의를 확보해주고 복음 전파와 성령의 능력에 의한 전 세계적인 구원의 선교의 시발점이 되며 구약 성경을 깨닫기 위해 꼭 필요한 렌즈를 제공해 줍니다. 예수님의 부활은 그를 믿는 모든 사람에게 썩지 않고 더럽지 않고 쇠하지 아니하는 유업에 대한 살아있는 소망을 만들어주고 피조 질서 전체에게 새로워질 그날에 대한 소망을 제공해 줍니다. 먼저는 첫 열매인 그리스도요, 다음에는 그가 강림하실 때 그리스도에게 속한 자요. 예수님은 적어도 승천 이전에는 자신의 부활의 몸에 자기가 죽었음을 보여주는 육체적인 표시를 지니고 있었지만 아무도 그를 알아볼 수 없었고 자신을 드러내고 싶을 때만 알아볼 수 있게 하셨습니다.
부활한 예수님은 걷고 다른 사람들과 대화할 수 있었고 자유자재로 사라지고 나타날 수 있었으며 사람들이 만질 수 있었고 먹고 마실 수 있었습니다. 부활한 예수님은 경배를 받았고 사람들이 보는 앞에서 승천하셨습니다. 예수님은 죽은 자를 다시 살리는 하나님의 능력을 사람들에게 즉시 영생을 수여함으로써 영적인 죽음을 이기는 자신의 능력과 비교했습니다. 그런 부활의 시작은 육체적인 죽음 이후에 처음에는 영적으로 부활하고 그 후에는 육체로 부활함으로써 완성될 부활에 대한 확신을 주십니다. 바울도 우리는 허물로 죽은 상태였지만 하나님은 이미 우리를 그리스도와 함께 살리셨고 또 함께 일으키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하늘에 앉히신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에게 자비하심으로써 그 은혜의 지극히 풍성함을 오는 여러 세대에 나타내려 하심이라고 말합니다. 이렇게 신자는 영적인 부활을 이미 경험하고 있고 그리스도의 재림 이전에 죽은 그리스도인은 예수님의 임재 안에서 의식을 지니고서 안식의 상태로 들어가게 됩니다. 그러나 그리스도가 다시 오실 때 이미 영적인 부활을 경험한 자는 결코 낡아지지 않을 새로운 초자연적인 몸을 받게 될 것입니다. 성경은 장차 의인과 악인의 부활이 있을 것이라고 말합니다. 이것이 요한계시록 20장 12절이 또 내가 보니 죽은 자들이 큰 자나 작은 자나 그 보좌 앞에 서 있는데 책들이 펴 있고 또 다른 책이 펴졌으니 곧 생명책이라. 죽은 자들이 자기 행위를 따라 책들에 기록된 대로 심판을 받으니라고 말할 때 가리키는 것입니다. 학자들은 첫째 부활과 둘째 사망을 언급한 요한계시록 20장 1절 6절의 의미와 그 시기를 놓고 계속 이견을 보이고 있습니다. 본문에서는 명시적으로 밝히고 있지는 않지만 첫째와 둘째라는 서수는 적어도 부활 및 사망과 관련해 첫 번째와 두 번째를 의미합니다. 또한 첫째 부활은 오직 신자에게만 해당되는 것으로서 이 첫째 부활에 참여하는 자들은 복이 있고 거룩하도다. 계시록 20장 6절 말씀입니다. 죽은 신자가 이미 누리는 영적인 생명을 가리키는 것으로 보입니다.
이와는 대조적으로 둘째 사망은 오직 믿지 않는 자에게만 해당되는 것으로서, 그러니까 둘째 사망이 그들, 즉 첫째 부활을 누리고 있을 자를 다스리는 권세가 없고 중생하지 않은 자가 불못에서 지내는 영원한 상태를 가리킵니다. 그 나머지 죽은 사람들은 천년이 끝날 때까지 살아나지 못하였습니다. 는 말은 믿지 않는 자는 육체적으로 죽은 후에 계속 허물과 죄로 죽은 상태에 머물러 있다가 최후의 심판 때 다시 살아나게 될 것임을 가리킵니다. 보시는 것처럼 신자와 비신자의 첫째 부활은 신자인 경우는 즉각적으로 영적으로 이루어집니다. 그리고 첫째 사망은 양쪽 다 신자나 비신자나 육체적인 사망이죠. 둘째 부활은 신자는 육체적인 부활이 이제 이루어집니다. 비신자도 육체적인 부활이 이루지만 신자는 둘째 사망에 처하지 않고 비신자는 영원한 영적인 둘째 사망에 처하게 됩니다. 그리스도의 부활은 그리스도인의 현재 윤리와 미래의 소망에 영향을 미칩니다. 바울은 골로새서 3장 1절에서 그러므로 너희가 그리스도와 함께 다시 살리심을 받았으면 위의 것을 찾으라. 거기는 그리스도께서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느니라고 말합니다. 또한 사도는 우리가 그의 죽으심과 합하여 세례를 받음으로 그와 함께 장사되었나니 이는 아버지의 영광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심과 같이 우리로 또한 새 생명 가운데서 행하게 하려 함이라. 이와 같이 너희도 너희 자신을 죄에 대해서는 죽은 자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께 대하여는 살아있는 자로 여길지어다. 그러므로 너희는 죄가 너희 죽을 몸을 지배하지 못하게 하라고 말합니다. 우리는 그리스도와 연합되어 그와 함께 부활했으므로 새 창조의 일부로 살아가야 합니다. 이것과 관련해 하나님이 우리와 화해했으므로 우리는 다른 사람이 하나님과 화해하게 도와주어야 합니다. 그리스도의 부활은 우리의 복음 전도와 믿음과 수고에 영원한 목적을 부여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의 부활은 내세의 삶에 대한 확신을 일깨우고 우리가 내일 무엇을 소망하느냐 하는 것은 오늘 우리가 누구인지를 결정합니다. 우리는 혼돈과 고난의 세상 한복판에서 온 힘을 다해 선교하고 온전히 기뻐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그리스도가 재림할 때 우리의 새로운 몸이 영광과 능력 가운데 부활하여 하늘의 사람이자 하나님의 아들인 분의 형상을 지니게 될 것임을 알기 때문입니다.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요약합니다. 구약성경은 하나님의 백성이 포로 생활하는 죽음 이후에 제3일에 부활하게 될 것에 대해 말하고, 이 공동체의 새로운 삶은 다 민족적인 성격을 지니게 될 것이고, 그들을 대표하여 고난받는 종이 죽음에 대해 승리한 결과로 생겨나게 될 것임을 분명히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제3일의 부활은 구약성경에 예고한 성취로서 그가 왕으로 다스리게 되는 것과 새 창조의 시발점이고 많은 사람을 의롭게 하며 신자로 하여금 새 생명 가운데 행하게 하고 전 세계적인 선교를 낳으며 모든 신자에게 그들 자신의 부활에 대한 소망을 줍니다. 또한 예수님의 부활은 믿지 않는 자들에게 장차 그들이 하늘의 심판주를 대면하게 될 것임을 강조합니다. 하나님 나라의 백성인 하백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인 그리스도인 여러분, 여러분들은 어떠한 부활의 소망을 가지고 살아가시고 계십니까? 여러분과 제가 새하늘 새 땅 새 예루살렘의 백성임을, 거기 시민권을 가진 자임을 알고 이 땅에서부터 그러한 백성으로 삶을 살아갈 수 있다는 것을 알고 계십니까? 아니면 살아가고 계신 것입니까? 그렇지 않다 하게 되면 이제부터라도 부활의 소망을 가지고 이 땅에서부터 새하늘 새 땅 새 예루살렘의 거민으로 살아갈 수 있는 여러분과 제가 될 수 있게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감사합니다.